반갑습니다. 비트코인 마진거래를 전업 투자를 하고 있는 대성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. 오늘도 안 좋은 소식인 사기 거래소에 대해서 제보를 받아서 이 부분을 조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거래를 하고 있는 투자자 입장으로서 이런 사기 거래소들이 너무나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모든 분들이 거래소를 선택하실 때는 잘 알아보시고 경각심을 가지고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. 우선 이름은 에버빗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 뉴스에서도 나온 방법과 똑같습니다. 완전히 작정한 사기거래소, 보이스피싱 조직범들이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처음부터 거래소를 급조해서 만들고 그 돈을 먹튀할 생각으로 만든 거래소입니다. 그리고 모든 걸 회원 탓으로 돌리면서 오히려 이 피해자분들이 자기가 어리석다고 생각하게 만들면서 그 사람의 인격마저 무너뜨리는 행동을 하고 있는데, 우선 천천히 넘어가면서 보죠. 자, 이분 같은 경우에는 벌써 여기만 2천만 원인데 실제 금액은 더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했다고 돼 있는데 피해자분이 숫자를 잘못 눌렸다고 합니다. 이 숫자 같은 경우에는 진입하는 금액을 말하겠죠. 공이 한 개 더 붙어서 예를 들면 319만 원이면 319만 원을 진입을 해야 되는데 3190만 원이 진입된 것처럼 나온답니다. 이렇게 되면 처음에는 이 피해자분들이 실수로 0을 잘못 붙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실수를 착각하게 만들고 계속해서 추가적인 입금, 실수를 안 하면 수익이 났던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. 하지만 실상은 뉴스에 나왔던 것과 다르죠. 이 업체는 애초에 실현과 실격, 적중과 미적중을 거래소 자체 내에서 조작을 합니다. 그리고 딱 특정한 마지막 경우에 금액을 일부러 10만원이면 10만원이 아니라 100만원이 진입한 것처럼 공을 한 개 더 붙여서 그 거래소 자체에서 금액을 수정을 하고 실격을 만들어서 이 피해금을 완전히 뺏어가는 방식이죠. 심지어 피해자들은 자신의 실수라고 착각을 하게끔 만듭니다.
지금 보시면 이렇게 신철민 센터장이라는 얼굴을 프로필 사진을 들고 있는데, 이 프로필 사진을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 프로필 사진 역시 당연하게도 도용입니다. 통장은 대포 통장을 쓰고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사기 수법들이 나날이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. 해당 거래소의 사기 수법이나 더 제보하실 게 있다면 제보를 언제든지 해주시면 되겠고, 다른 거래소들이 의심스럽다, 사기를 당하신 분들도 언제나 영상 본문 더보기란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